긴장 좀 타라 이 새끼들아. 오, nice shot.
아무것도 없네.
발소리가 살짝 났네. 2층에서. 1층에서 발소리?
붙었어요, 붙었어. Nice shot. 하나 더, 하나 더. Nice shot.
컨테이너 안? 오케이 확인. 어딘지 알 것 같아. 씨발 나 SMG 왜 버렸지? 빠가새끼인가?
가자.
화창 아니야?
아니야, 컨테이너.
어, 죽었다 이 새끼야. 어.
너 뒤졌잖아 병신아.
4배 하나 남아.
나.
8배 남아.
나.
다 필요하대 씨. SR 소음기 남아.
제. 나 줘.
<laughs>
제 있잖아. 제.
그 모든 필요하신 분?
레어.
<laughs>
예. 제. 아니 근데 레어 필요하긴 한데. 아니 난 안 나왔다니까 레알.
네, 에미백 개맛있고요. 존나 맛있고요. 에미백 뭐
MK 버려. 인덕션을 먹어놔야겠다.
누군가 에미백으로 영상각을 잡으려고 했지만 제게는 그런 거 없습니다. 레밍턴을 준다면 혹시 모르죠. 진짜 이 새끼는 대단한 새끼야.
<laughs>
내가 봤을 때 대단해 진짜로.
나 바로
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.
야, 5탄 잘못 버리는데 그걸 반이나 주면 어떡해. 야,
5탄은 전탄
너 레밍턴 98 쏠 거 아니잖아 이 새끼야.
레밍턴 280발 중 180발은 제가 쏘겠습니다.
아니 탄 내놔 개새끼야.
아,
아유 병신들.
와, 갈아타시죠. 어? 뭐지? <laughs> 이 뭐지? 이게 뭐죠?
아, 바나나 발라놨네. 아.
우리 바로 앞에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예상한 대로군.
머리 안 돼, 나이스. 아, 족같겠다.
아, 얘가 여기로 나올 것 같았지.
아, 족같겠다. 넌 내였으면 컴퓨터 같다.
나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여기 있냐?
어?
건너편에 있다.
SMG 여기 있어요.
건너편에 사람 있다. 얘 왜 여기 있냐? 극장 옥상에 있다.
<laughs> 편집 처리했네.
우리 오라고 지랄하는데?
원래 잘 들렸는데?
아하, 아, 더러운 놈들 진짜.
어디?
상영관.
두 명 있네요, 안에. 저 방에 두 명 있네.
와, 진짜 더럽다.
여기 엎드려 있으면 바로 들어가. 폭. 끝? 끝인가? 기절인데 아직도? 오, 버그 미친.
<laughs> 안에 더 있을게요.
안에 두 명, 안에 두 명, 안에 두 명. 미친놈들.
아, 변태 자식들 진짜.
아니 뭐야?
여기 네 명이 숨어있다고?
서편테잖아.
살려줘.
아, 맞다.
<laughs>
파밍 못하고.
이쁘긴 한데.
야, 앞에 돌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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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버려, 씨발. 한 번만 더 간다. 못하면 버린다.
오, 씨, 개멋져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저 바뀌었네. 잡으러 가야겠다. 시작했습니다.
야, 이거 운전 누가 하고 있게?
<laughs> 오케이.
너 올라와.
야, 이거 보급 안에서 싸우는 거다. 이거 DPV kill은.
뭐야? 식 저기 수류탄 던져놔.
하나 개피, 하나 개피.
식 저기 지금 수류탄 던져놔. 둘 다 개피니까 피 빨고 있을게요.
여기 하나.
뭐야?
아.
씨발, 좆됐다.
아.
에임 실화냐? 들어. 아, 인벤토리 들어왔다.
붙는다, 글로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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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.
씨발, 이거.
아니, 뭐야 이거? 얘는 왜 절로 내려가 있냐?
어디 들어가 있는데?
어디 있어?
여기.
저 안에.
나왔다.
뭐야, 어디 봐, 어디 봐, 등신아, 어디 봐, 어디 봐.
앞에 있잖아, 바로.
나
소음기 먹어야지. 안돼, 내 소음기.
사람이 보여야 되는겨. <laughs> 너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지? <laughs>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지?
근데 없나?
같은 팀이잖아, 근데.
뭐가?
오케이?
오케이.
뭐해?
던져.
뭐냐고?
테스트. 가렸지?
그런 거 같아.
오! 되네, 되네.
뭐 가려져?
된다,
실험하고 있어.
뭔 실험?